I can fly the sky, never gonna stay. 내가 지쳐 쓰러질 때까지 어떤 이유도 어떤 변명도 지금 내겐 용기가 필요해.
예, 안녕하세요. 경기도 체육회장 이원성입니다. 오늘은 박수치면 인사. 오늘은 우리 경기도의 우리 컬링 직장팀 선수들이 제가 운영하는 바오밥 식물원에 제가 초대를 했습니다. 저희 집에서 오늘 너무 그동안 고생들 많이 했고 많은 스케줄을 소화하느냐고 애들 많이 쓰고 또 잘 아시죠? 요번에 할빈에서 전승으로 금메달을 목에 걸고 선수들이 돌아왔습니다. 우리 모든 국민들께 또 우리 경기도 도민에게 큰 사랑을 주신 우리 신동호 감독님 및 선수들에게 감사하다는 의미에서 제가 초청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 오늘 저녁 식사하면서 선수들과 좀 담소를 나누려고 합니다. 세계 컬링 선수권대회 등 올림픽 출전 획득 등 여러 가지 현안이 있었는데요. 선수들 정말 고생 많거든요. 우리 경기도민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우리 신동호 감독님께 마이크를 좀 넘겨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
화이팅!
오늘자로 따끈따끈한 감독 신동호라고 합니다.
오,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그동안 고생 많았어.
정말 경기도 체육회가 저희 팀을 처음부터 키웠다 할 정도로 정말 너무 어려울 때부터 지원해 주시고 했었는데 지금 정말 화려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선수들도 너무 좋고 그 화려한 시기를 사실 이원성 회장님과 이렇게 같이 할 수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영광이라고 생각하고요. 지금의 상황에서 최대한 또 회장님께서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시고 있으신데 더 좀 감사한 거는 그런 지원뿐만 아니라 회장님께서 또 마음을 써주시는 게 저희가 필요한 곳곳에 또 손길이 닿아서 개인적으로도 이렇게 항상 감동할 때가 더 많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모든 걸 좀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 감사하다는 말로 끝나는 게 아니라 6월 달에 있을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반드시 반드시 저희가 올림픽을 나가는 목표를 꼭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안녕하세요. 경기도청에서 주장을 맡고 있는 김은지 선수입니다.
우와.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청의 두 번째 언니이고 두 번째 투구를 하는 세컨 김수지입니다.
안녕하세요. 경기도청의 리드 설예은입니다.
안녕하세요. 경기도청의 핍스 설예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기도청 서드이자 막내 김민지입니다.
우선 오늘부터 1일 감독님 축하드립니다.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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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한마디씩 다 하시죠.
감독님, 그동안 너무 고생 많이 하셨는데 오늘부터 감독님 되신 거 축하드립니다.
오!
오늘부터 코치님이라고 하면 벌금 10,000원씩 약속하겠습니다.
코치님 잘못 나왔던 10,000원이야, 벌금. 벌금 10,000원.
아, 감독님 <laughs> 승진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오!
이제 감독님 <laughs> 승진 너무 축하드리고요. 전화번호부도 감독님으로 바꿨습니다.
요! 멋지다. 저희가 좀 진작에 감독으로 이렇게 승진을 시켜드렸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이번에 하게 돼서 미안한 감도 있고, 그렇지만 앞으로 우리 경기도 컬링팀이 전 세계를 제패할 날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부랴부랴 감독으로 승진시켜서 메달로 보답하라는 의미에서 우리 신동아 우리 컬링팀 감독님 정말 축하하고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오늘 회장님이 초대해 주셔서 이 바오밥 식물원에 왔는데, 생각보다 엄청 넓고 안에도 엄청 푸르고 그래서 맨날 그 얼음판만 보다가 이렇게 푸른 데 오니까 힐링이 진짜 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선 하얼빈 아시안 게임에서 금메달을 딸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었고, 의정부에서 하는 세계선수권에서는 많은 응원과 사랑을 받았는데 저희가 메달을 따지 못했어요. 그 부분이 너무 아쉽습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올림픽에서는 꼭 선발이 돼서 올림픽을 나가서 메달을 노란 색깔로 꼭 걸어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처음 시구 시타를 해봤는데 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같은 경기도 팀이라서 더 뜻깊었던 것 같고, 그리고 회장님이 저희 생각해 주셔서 진짜 좋은 자리에서 경기를 끝까지 다 봤는데 너무너무 재미있었고 회장님 덕분에 진짜 좋은 추억 만들었던 것 같아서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저희가 6월에 있을 대표 선발전 전에 마지막으로 이제 좀 실전 연습을 할 수 있는 대회 그랜드슬램을 나가게 됐는데, 저희가 세계선수권에서 좀 부족했던 그런 것들을 이번에 그랜드슬램에 가서 좀 잘 채우고 올 수 있는 대회가 됐으면 좋겠고, 그걸 잘 채워서 6월에 있을 대표 선발전에서 꼭 좋은 성적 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경기도!
화이팅!
컬링!
화이팅!
우선 김동연 도지사님, 저희 항상 컬링팀을 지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경기도에 선수촌이 또 생긴다고 들었습니다. 그 선수촌도 만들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김동연 도지사님, 선수촌 감사합니다.
박수.
가자! 가자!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야, 먼저 먹는 사람이 임자야. 야, 너네도 먹어.
약속 지키잖아, 니들.
예.
그걸 해자.
그러니까.
자, 요번에 뭐 진짜 안 들어오면 어떻게 돼?
경기도 컬링! 감사합니다.